주변 사람들은 그럴 줄 알았어. 정말 딱이야 이러면서 응원을 많이 해줘요. 그래서 생기발랄하게 활동하고 그런 활기찬 모습을 자식들한테 보여주고 주위에 보여주니까 참 좋은 것 같아요. 모델 하기 전에는 그래도 저 나름대로는 옷을 챙겨 입고 걸음걸이도 바르게 걷고 이런다 했는데 모델을 하고 나서는 몸가짐과 마음가짐이 틀려요. 아, 내가 바르게 걸어야지, 자세를 바르게 해야지, 그런 걸 자꾸 머리에 입력을 하고, 그러니까 그냥 걸어가도 좀 생각이 다르죠. 누구 의식을 하는 건 아니에요. 내 스스로에게 아, 내가 바르게 걸어야지, 그렇게 하다 보니 나도 모르게 모델스럽게 언행이나 뭐 이런 걸 하고 싶어요. 그래서 조금은 신경을 쓰죠. 그냥 무심히 다니던 길도 아, 나는 시니어지? 이러면서 걸음걸이도 바로 걷고 그렇게 해요. 근데 저는 사실 키도 크지 않고 날씬하지도 않고 그러면서 제 스스로가 느끼는 건 어떤 롤 모델을 택해서 그 사람을 닮아가기보다는 가장 나다운 거, 내가 주체가 돼가지고 나다운 거, 그 다음에 디자이너가 어떤 걸 원하는가, 아, 이 옷의 이미지를 어떻게 극대화시키는가, 내 나름대로 시니어답게 자연스럽게 표현하려고 그래요.
인생 3분의 1을 성장 속에서 살았고, 그다음에 한 3분의 1을 배움과 익힘과 그런 데서 살았잖아요. 나의 인생에 이제 완성도를 높여야 되겠다. 그래서 내 70년 동안 살아온 희노애락이 있을 거 아니에요. 내 내재되어 있는 그걸 내 시니어답게, 내 나이답게 가장 잘 표현해낼 수 있는 그런 걸 하고 싶어요.